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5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공과를 가지려고 해요. 먼저 우리 친구들이 좀 시간을 가지고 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 66절을 읽어보는 거를 추천을 해요. 일단 지금 영상을 잠깐 멈춰주고 성경책을 꺼내서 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 66절을 찾아보고 좀 읽어보도록 해요. 그럼 읽고 나서 다시 만나요. 자, 다 읽었을 줄 믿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일단은 영상을 하나 먼저 보고 그러고 시작을 할게요.
예수님이 로마의 총독 빌라도 앞에 서셨어요. 빌라도가 물었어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은 그렇다고 대답하셨어요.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고발했지만 예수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어요. 빌라도는 말이 없는 예수님을 이상하게 여겼어요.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총독은 백성이 원하는 죄수 한 명을 풀어주었어요. 당시 감옥에는 바라바라고 하는 아주 악명 높은 죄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빌라도는 사람들에게 물었어요.
내가 누구를 풀어주면 좋겠느냐? 바라바냐? 메시아라고 하는 예수냐?
사람들이 대답했어요.
바라바요!
빌라도가 물었어요.
그러면 메시아라고 하는 예수는 어떻게 해야겠느냐?
사람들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대답했어요. 빌라도는 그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기에 그러느냐라고 물었지만 사람들은 계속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질렀어요. 빌라도가 허락하자 군인들이 예수님을 총독의 관저로 끌고 갔어요. 그들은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자주색 겉옷을 입힌 후 가시로 왕관을 만들어 예수님의 머리에 씌웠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때리며 조롱했어요. 유대인의 왕 만세라고 말하면서 말이에요.
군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옷을 누가 가질지 제비를 뽑았죠. 그들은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 위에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라고 쓴 죄패를 붙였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는 두 강도가 달렸어요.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조롱했어요.
이 사람이 남은 구하면서 자기 자신은 구하지 못하는구나.
하늘이 어두워지기 시작하더니 정오부터 오후 3시까지 어둠이 땅을 덮었어요. 예수님이 외치셨어요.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예수님은 다시 큰 소리로 다 이루었다라고 외치신 후 숨을 거뒀어요. 갑자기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쪽으로 찢어지고 지진이 일어났어요. 십자가 옆에 선 군인들은 이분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셨다라고 말했어요. 한 부자가 예수님의 시신을 바위를 뚫어 만든 무덤에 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입구를 막았어요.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가지 못하도록 무덤을 지켰어요.
우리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자를 보내겠다는 약속을 지키셨어요. 예수님은 아무 죄도 짓지 않으셨지만 우리 대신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희생제물이 되셨어요. 예수님이 흘리신 피로 우리의 죄는 단번에 해결됐어요. 그리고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죄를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어요.
우리 그러면 성경 찾기를 한번 해볼게요. 질문에 답해봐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네 가지 질문을 전도사님 준비를 했어요. 한번 친구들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가 볼까요? 첫 번째 문제, 사람들은 예수님과 바라바 중 누구를 택했나요? 네, 우리 영상에도 봤을 테고 그리고 또 성경책에도 나와 있어요. 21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바라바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대신에 감옥에서 풀려난 사람으로서 살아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 문제, 사람들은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어떻게 하라고 했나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찾아보면 어떻게 되어 있죠? 22절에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어요. 세 번째, 예수님 옆에 못 박힌 사람은 누구인가요? 예수님 옆에 못 박힌 사람은 누구인지 성경책 38절을 찾아보면 강도 2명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나요? 이거는 우리 설교 시간에서도 배웠지만 우리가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시고 또 우리가 용서받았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이거는 답이 여러 가지가 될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전도사님이 골라봤어요.
자, 탐험하기. 우리 빈칸에 들어갈 말을 짝을 맞추기를 할 건데요. 지금 보면은 교재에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 게 있는데 보면은 이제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지금 칸이 비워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칸 안에 지금 전도사님이 준비해 놓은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5개가 있는데 그 5개를 적절하게 어떤 것이 어디에 들어가는지 맞는지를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구멍에는 어떤 게 들어가면 좋을까요? 첫 번째 구멍에는 저기 누가 있는데, 그쵸? 남자랑 여자가 있죠? 지구 모양 위에 이렇게 이렇게 돌잖아요? 누가 있죠? 네, 아담과 하와인 것 같은데 그러면은 어떤 게 들어가는 게 맞을까요? 한 번씩 적어 볼게요. 그럼 두 번째 구멍에는 지금 보면은 모세가 있는 것 같아요. 모세는 출애굽기고, 출애굽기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는 이야기이죠. 그러면 거기 들어갈 게 무엇일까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네, 저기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있죠. 이렇게 하프 큰 거랑 이렇게 해가지고 그 하프를 들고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이스라엘의 왕인데 다윗인 것 같아요. 그럼 거기에 들어갈 게 무엇이 있을까요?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지금 아기를 안고 있는 남자랑 여자랑 있어요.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거기에는 무엇이 들어가야 될까요? 그리고 마지막 칸에 지금 십자가가 있는데 그러면 무엇이 들어가는 것가 맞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거기다 적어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각 제목 우리가 적었잖아요. 각 제목의 등장인물을 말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누가 있을까요? 예수님이랑 하나님이랑 성령님 제외하고 한 명씩 이야기를 하면 적어보면 될 것 같은데 전도사님이 이야기했었던 것들이 있고 또 그 안에 들어갈 만한 사람들이 또 있죠. 특히 이제 십자가와 부활 이 내용에 있어서는 우리 친구들이 지금 우리 5주 동안 들어왔던 설교 내용들에 나타나는 사람들 중에 한 명을 또 적어보면 될 것 같아요. 예수님의 제자 이렇게 이야기하지 말고 제자면 누구 제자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의 이름을 이렇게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지금 5칸이 있으니까 5가지. 가능하다면 지금 우리가 제목을 적지 않았던 것들이라도 한 번씩 이렇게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 하나님의 구출 계획. 하나님의 구출 계획이 노아지. 아니, 모세지. 그러면은 약속의 땅은 다른 사람, 모세 말고 한 명 있어요. 네. <laughs> 그 다음에 왕국의 성립, 왕국의 성립은 마찬가지로 그 뒤에 지금 누구랑 싸우는 사람 있죠? 그 싸우는 사람의 이름을 적으면 될 것 같고, 돌아온 하나님의 백성. 이 부분은 좀 우리 친구들 잘 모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여왕이 한 명 있어요. 왕비가 있죠. 왕비. 성경책 이름으로 돼 있는 왕비가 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할 수 있다면 쓰면 좋을 것 같고, 비유와 기적. 비유와 기적 우리 친구들 많이 다 배웠잖아요. 거기서 나타나는 사람을 쓰면 될 것 같고, 그 뒤에 복음으로 세워진 교회나 그 뒤에 있는 부분들은 일단은 그냥 다 이제 점점 시간이 갈수록 배울 내용들이니까 비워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다음 탐험하기 위대한 구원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완성된 문장을 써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성경책에, 공과책에 있는 친구들은 공과책 맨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스티커들이 있거든요. 이 스티커들을 붙여서 이 지금 어떤 모양이 있는 것 같은데 그 모양에 써 있는 글자들이 어떤 글자들을 쓰고 있는지를 한번 적어 보세요. 완성된 문자를 써보세요. 시간을 드릴게요. 네, 해보면 이런 모양, 이렇게 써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흘리신 피로 우리의 죄는 단번에 해결되었어요. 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 때문에 우리의 죄가 완벽하게 그리고 한 번에 해결되었다는 뜻이에요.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죄의 노예로 그렇게 살아갈 필요가 없다는 걸 예수님이 보여주신 거죠.
자, 우리 보물상자. 못 박히신 예수님의 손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준비해야 될 물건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흰 종이, 그 다음 두 번째 검정 펜, 그리고 세 번째는 빨간색 펜이에요. 세 가지가 준비가 되면 전도사님이 보여주는 것처럼 손바닥을 따라서 이렇게 그려주세요. 검은색 펜으로. 그 다음에 가운데에 지장을 찍어도 되는데 그게 이제 손이 더러워질 것 같은 친구들은 빨간색을 가운데 이렇게 구멍을 동그랗게 그려서 거기에 색칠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어요 라고 쓴 다음에 자기 이름을 밑에다가, 혹은 예수님이 누구누구 내 이름을 쓰는 거예요. 내 이름을 위해 죽으셨어요 라고 이렇게 쓰면은 전도사님이 먼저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될 거예요. 이렇게 하면 완성인데, 우리 친구들이 만든 이것을 이제 그 카카오 채널에 보내주세요. 그럼 전도사님이 추첨을 해서 선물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좋아요. 전도사님이 너무 좀 빨리 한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잠깐 영상을 이렇게 좀 일시정지를 시켜놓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부분 할게요. 나만의 기록장, 보물상자를 하는데, 우리가 지금 이번 주에 배웠던 내용이랑 그다음에 설교로 들었던 예배를 통해서 들었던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봐요. 이 성경 이야기가 말하고 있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사실이 하나님이나 복음에 대한 사실은 무엇인지, 그리고 나에 대한 사실은 무엇인지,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지, 그 말씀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나에게는 유익이 되는지, 내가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인지, 그 약속은 내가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를 친구들이 각자 한 번씩 생각을 해보고 이렇게 적어 보도록 해요. 전도사님 생각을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이렇게 하면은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이 이야기를 한 걸 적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 친구들한테 어떻게 받아들여졌는지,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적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친구들이 진지하게 마음을 다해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담아서 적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기도로 마무리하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 우리는 죄로 인해 죽어야 할 죄인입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 죄와 죽음에서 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공과책이 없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이 보내고 선생님들한테도 말씀드렸지만 교회에 신청을 하거나 교회에서 픽업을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교회에 와서 책을 받아가거나 주중에 전도사님이 교회에다가 이렇게 그 로비에다 비치를 해놓을 거거든요. 그럼 거기서 가져가거나 아니면은 선생님들한테 신청을 해서 주소랑 전화번호를 이렇게 주시면은 전도사님이 보낼 수 있도록 할게요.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그렇게 공과책을 모두 가지고 공과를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 미션 아까 뭐였죠? 이거 만드는 거였잖아요. 이거 꼭 해주시고 한 거를 카카오 채널 맑은샘광천교회 자이언트 꿈나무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잖아요. 그거 잊지 않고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고요. 우리 계속 오프라인으로 예배가 드려지고 있으니까 혹시 온라인으로 있는 친구들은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았어요. 특히 6학년 친구들은 또 얼굴도 보고 또 중등부 예배도 어떻게 되는지도 또 보면서 해야 되니까 교회에 와서 같이 또 예배를 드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안녕.